많이 잡으세요.
오늘 대, 오, 오늘 대박 나세요.
네, 많이 잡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대박 나세요.
네.
네.
바닥을 찍고 확인할 때는 바닥에서 오래 있으면 안 돼요. 체크만 하고 바로 감으지 마요. 어장들이 깔려 있어서 바닥을 끄셔서 나라시면 그냥 백 퍼센트 걸립니다. 들고 가셔야 돼. 뒤쪽에서 나온 거니까. 두 바퀴 앞으로 하나만 세 바퀴.
네. 민 사장님이 어디 대, 저기 군산까지 내려오셨는데 어떻게 대물 하나 하셔야 되는데. 어?
빨리 하셔야죠.
아니요, 나는 뭐 저기 뭐 현지인이니까. <laughs> 어?
열심히 힘들잖아요, 지금.
아니 멀리 서울서 오신 분이 대물을 해야지.
될 것 같아요.
따오기 한 일 미터짜리 하나 걸어.
자, 바닥 찍고 한 바퀴만 감으세요. 자, 광어하고 참돔 보시면 되고요. 민어, 농어하고 같이 놀아요. 네. 입질 두는 게 좋습니다. 장대도 안 두르면 속이 안 좋은 거예요, 물속이. 장대는 괜찮아요. 그리고 장대를 뭐 싫어하시는 분은 뭐 버려도 상관없는데, 그 무놓고 졸여서 먹으면 맛있어요.
오, 왔다. 오, 왔어. 오, 씨.
오, 참돔이다,
히트, 히트.
참돔 왼쪽 가운데요. 히트. 참돔입니다, 참돔.
오, 씨알 좋아.
참돔.
화장실 가려면 거기 나와.
광어 같은 느낌인데 확 낸 거 보니까 광어.
안처방도 광어입니다. 팽팽 도는 것이.
어, 씨알 좋아.
올라오면
광어.
사이즈가 좋은 거 있다니까요. 광어.
광어 칠십 넘는 거 하나 올라왔습니다.
자, 반을 잘라요. 자, 반을 잘라. 네, 반을 잘라야지. 일단.
네, 광어는 이빨이 날카롭게 비트났을까봐 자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요거를 자르면 바늘만 잘라.
나중에 잡다가 떨치면 아깝잖아요.
오, 잘라.
네, 반을 잘라버릴게요. 다시 묶어요. 귀찮아서. 네, 둘 중에 하나입니다. 꾹꾹꾹 쳐박으면 참돔이고 묶근하게 돌면 광어입니다.
야, 남의 자리까지.
왼쪽 가운데요. 뒤에는 장대고요. 왼쪽 가운데요. 아까 잡으셨다.
아, 씨알 좋다.
무거워요? 이게 또 방어 같아. 방어요, 방어. 아, 참돔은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용환이 못 방어 같아.
네, 가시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야, 야,
네, 한 칠십 됩니다. 광어 한 마리 또 올라왔어요.
나 또 발을 잘라요. 야, 하나님 나한테 사기쳤네. 왜 초보라고 사기쳐하고 사기들라고 놀려보고. 너희들 그만 잡도 되겠다.
어, 광어 또 칠자 넘어요. 아까보다 조금 작은데 이것도 칠자는 됩니다.
아이고, 사진은 또 찍어. 이거 하나님 같이 오셨지?
예, 예.
같이 오셨지? 그러면 사장님이 낚시 우선하고 사장님 한번 들고 찍어줘요. 한 사람이 하나 찍은 걸로 보이잖아, 또.
찍으랴.
어떻게 하라고요?
찍으랴, 아저씨가 들고.
어떻게 찍으라고요?
들고 찍으랴, 하나.
아, 낚시 오시라 그래요, 약간.
빨리 와봐. 찍어주면. 이건 한 육자 되네?
아니, 육자는 넘어.
육자 넘는다고?
아, 야들 잘하면 칠십 나와. 자, 오른손 잡고요.
여기, 자, 범, 범, 범고래까지 찍어야 돼.
꼬리 잡고.
자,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밀어봐요.
하나, 둘.
조금 더 세워봐. 땡기. 꽉 잡고요. 아니, 이렇게 좀 세우라고. 너무 고기가 물러, 왜 이렇게. 야, 그 다음에 이게 일자로, 일자로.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요. 고기를 꽉 잡아야 미끄러워져요. 이거 완전 일자로.
아이고, 광어 고생하네.
이거 봐요, 이거. 이게 더 잘 나와요. 이게 더 이쁘게 나와, 이게.
자, 이제 내 거니, 내 거, 내 거니까 나 찍어줘야지.
됐어요? 됐죠? 어.
야. 이거는 이렇게 찍자고. 이거는 봐봐.
아까 안 찍었간디요? 아까 안 찍어?
아니, 본인 거로 찍는다고.
내 거는, 내 거는 내 거.
밀어요. 이게 좀 밀어.
밀어?
자, 하나, 둘.
크게 나오게?
고기를 좀 세워야 돼요. 약간 옆으로. 그래야지.
하나, 둘.
아니, 옆으로.
이렇게?
그렇지.
하나, 둘.
바짝 찍어요. 크게 찍으려면 조금 나오게 하고 찍어야지.
하나, 아니, 너무, 너무 과장돼 보이는데?
그래야지 크게 보이지.
하나, 둘.
그렇지. 몇 개 찍어놔. 그래야지 이쁘게 나오지.
너무, 너무 과장돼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아우, 괜찮아. 칠자인데.
아, 뭐, 안 보고 가요? 몇 나오는가?
에?
이제 한 칠십 나올 거요.
칠자 나온다고?
봐봐.
아우, 칠자 나오지.
아, 칠십 넘어가.
아, 아까 거보다 찍은데?
칠십오네, 칠십오.
어.
아까 건 팔자가 되겠네, 그럼?
아까, 아까는 칠십구 정도.
아까도 칠십육인가 칠인가 나와.
아우, 예. 약속한 대로 저거는 제 걸로?
응?
저거는 제 걸로?